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왕식입니다. 2021 학년도 정시교대 면접 광주교육대학교 편입니다. 광주교육대학교 하면 저는 제일 먼저 따뜻한 가슴을 지닌 교수님들이 많은 곳이라고 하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김왕식 연구소에서 공부한 이제까지의 학생들 광주교대 지망했을 때 모두 이구동성으로 참 따뜻하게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편안한 마음을 갖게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다른 교대와 중복되어 합격됐을 때 광주교대를 지망한 학생들이 많았습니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광주교대 저도 한번 가보고 싶을 정도입니다. 왜냐하면 이구동성으로 광주교대를 지망한 학생들이 긍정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광주교대는 한마디로 내신이 좋으면 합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1학년 40%를 반영하고요. 2학년은 30, 3학년 30%입니다. 그리고 가능한 한 영어는 1등급 정도를 맞지 않으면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수학 가형 가산점, 그리고 한국사 등급별 가산점이 있다는 것 참고해 두시고요. 다시 말씀드려서 내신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1단계 점수 수능 900점, 면접 100점에서 1000점 만점입니다. 그런데 면접 반영률을 보게 되면 실직 반영률이죠. 16점으로서 10%니까 1.6% 반영이 된다는 것 참고를 해 두시고요. 이것도 만만치 않은 거죠. 매우 중요합니다. 시험은 1월 28일 목요일 날 보게 되는데 여기에서 중요하게 보는 것이 있습니다. 평가 영역이죠. 문제 해결 능력입니다. 이해력, 또 분석력, 창의력을 상당히 중시하거든요. 광주교대는. 그리고 의사소통 능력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느 교대나 마찬가지지만 답변하는 과정 속에서 얼마나 이해를 하고 있는가, 또 분석적 능력이 있는가, 창의적 접근이 가능한가, 또 의사소통 능력이 어느 정도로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보고 싶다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인성 및 교직 적성에 관한 것인데 이것은 어떻게 평가할 거예요? 정말 교사로서 적성이 맞는가? 또 사회성이 있는가? 교사로서의 가치관이나 도덕성은 어떻게 정립되어 있는가 하는 것도 답변하는 과정 속에 발견하고 싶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기초 소양 및 태도입니다. 품행 보는 거죠.
태도, 기초 소양 등을 꼼꼼하게 살펴보겠다는 것입니다. 대구교대도 그렇고 광주교대도 지방교대는 예의 범절을 상당히 중시하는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아요. 광주 전통적인 예절의 모습들 교수님들이 몸에 배있기 때문에 학생들도 그렇게 했으면 얼마나 좋을까라고 하는 생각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기도 합니다. 면접은 사전에 출제한 공통문항 3, 4개 문항을 통해서 물어보게 됩니다. 어떤 문제가 수시에 나왔었는지 조금 후에 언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제시문은 주어지지 않는 거죠. 교과풀이용 문항 이런 것들은 전혀 없고 서너 개 문제를 바탕으로 끊임없이 질의응답을 하는데 7분 정도입니다. 평가위원은 두세 분 정도가 앉아 계시고요. 한 명을 7분 정도 질의응답을 통해서 면접을 보는 거죠. 블라인드 면접 잘 아시죠? 교복 절대로 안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교복을 입고 갔을 때는 광주교대 학사복 정도를 겉옷으로 입게 한다고 합니다. 그것도 상당한 배려 아닌가요? 여러분, 문제가 어떤 것이 나왔는가 한번 살펴볼까요? 저출산 고령화입니다. 이것은 여러분 얼마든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요즘 어린아이들 출산되지 않고 60대 이후의 노인들이 상당히 많았을 때 어떤 문제점이 발생되는지, 또 그러한 문제점이 있으면 무엇인지, 대책은 어떻게 마련되는지 등등을 충분히 질의응답을 통해서 면접을 보지 않을까요? 그 다음에 창의적 인재 양성 늘 이야기 많이 하죠. 그러면 창의적인 인재 양성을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학생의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을까요? 그러면 거기에 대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이 이루어지겠죠. 그 다음에는 4차 산업혁명에 AI가 등장이 되고 하는데, 그럼 이때 기술 개발들을 어떻게 이루어내는지도 또 궁금할 것 같아요. 여러분, 90년대에 저지 드레드라고 하는 영화가 있었어요. 실버스타 스탤론이라고 하는 배우가 나왔던 건데, 그 당시에 허공을 오토바이가 날고 있는 거예요. 뭐 비행기야 뭐 하늘을 날고 있으니까 이해가 되는데 오토바이가 어떻게 날고 있을까? 그런데 놀라지 마십시오. 이미 택시가 마련되어 있는 거 알죠? 허공을 나는 택시가 이미 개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법규 사항 등등 이런 것들을 고심 중에 있다고 그러고, 또 드론이 이미 다 만들어져 있어서 드론 공항을 지금 만들고 있는 상황이라고 할 정도니까 4차 산업혁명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이미 우리 생활 속에 있죠. 그것은 IoT를 통해서 사물 인터넷을 통해서 직감했지만 이렇게 빨리 올 줄은 몰랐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여러분들 평상시에 생각해 두고 하나하나 접근해야 되겠죠. 아마도 올해는 코로나로 인한 온라인 수업에 관한 문제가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고요. 또 학교 폭력도 마찬가지고요. 이제 이러한 문제들을 다음에 좀 더 심층적으로 영상을 제작할 때 여러분들과 의논하면서 광주교대 2를 영상으로 제작해서 여러분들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궁금한 점이 많이 있겠죠? 언제든지 김왕식연구소로 질문 주시면 제가 능력껏 성실하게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꼭 합격하시길 바랍니다.